미국 정치 관련 현안들을 짚어보는 시간입니다. 미국 정치 브리핑, 뉴저지 민주당 대의원이자 원보트 코얼리션의 대표 활동가 장성관 정치 컨설턴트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성관입니다.
네, 저희 지난 시간에 하원까지 공화당이 장악하지는 않지 않겠나 했는데 결국 하원에서도 공화당 의석수가 과반을 확보하게 됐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젯밤에 에이피통신을 비롯한 여러 가지 주류 매체에서 하원 의석, 남은 하원 의석 중에 세 군데가 공화당 당, 아, 후보 당선 유력으로 발표를 하면서 그래서 현재 이제 공화당이 현재 하원의 공화당 의석수가 과반을 넘겨서 어, 다수당 지위를 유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래도 공화당과 민주당의 의석 차이는 현재 회기와 비슷한 서, 세네 석 정도의 차이로 굉장히 근소한 차이로 나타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그 개표가 시작된 지 벌써 일주일이 훌쩍 넘었는데요. 아직도 당선인이 확정되지 않은 선거구가 있습니다. 어, 아홉 개 선거구 정도가 아직 당선인 확정이 안 된 것 같은데 왜 유독 이렇게 하원 결과만 오래 걸리는 건가요?
지금 하원 의석 주, 지역구 중에 아직 어, 개표가 완료되지 않은 곳은 대부분 캘리포니아 남부와 또 애리조나 그리고 지난주까지는 네바다에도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크게는 첫 번째는 이 표 차이가 굉장히 근소하다는 것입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한인 어, 의원인 미셸 스틸이 있는 지역구도 현재 개표율이 구십육 퍼센트 정도 진행 상태인데 아직 결과가 어, 발표되지 않았거든요.
네네.
왜냐하면 민주당 후보와 지금 득표 차이가 단 삼백 표 정도로 굉장히 근소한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득표수가 근소한 경우에는 아직, 어, 백 퍼센트, 개표가 백 퍼센트 진행될 때까지, 어, 당선을 확정 지을 수가 없고요. 또 여러 가지 또 다른 이유를 들자면 우편 투표나 또 임시 투표용지를 사용한 유권자들의 경우 개표를 하면서, 어, 투표를 누구 어떤 후보에 했는지 조금, 어, 논란의 여지가 있다거나 아니면 서명이 완벽하게 일치하지 않는 경우, 어, 각 당에서는 그, 그 유권자를 찾아서 다시 서명을 받아온다든지 하는 절차가 필요합니다.
네.
여기에는 또 시간이 걸리는 것이고요. 또 우, 아, 마지막으로 우편 투표나 이렇게 임시 투표용지를 사용한 유권자가 많은 경우 또는 우편 투표용지의 배송의 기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 특히 캘리포니아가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것들이 모두 이제 개표 과정에 시간을 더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 하원까지 공화당이 다수당으로 확정이 되면서 백악관과 연방 상원 또 하원을 공화당이 모두 장악하는 트라이펙타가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견제가 없는 독주 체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우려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가 흔한가요?
어, 생각보다는 자주 일어나는 일입니다만, 어, 근데 오래 지, 오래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네.
예를 들면 민주당의 경우 지난 이천십이 년 대선이 끝나고 이천십삼 년부터 십오 년까지 이 년 동안 trifecta 상태가 유지가 됐었고요.
네. 네.
어, 또 바이든이 당선되고 나서도 첫 이 년도 그랬죠. 공화당의 경우에는 지난 트럼프가 당선이 됐을 때 이천십칠 년부터 그때 또 이 년 동안 다, 어, 유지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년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이렇게 trifecta 상태가 되고 나서 처음 치러지는 중간 선거에서 보통 상원이나 하원, 어, 하원의 다수당이 그대로 유지가 되지 않고 한번 넘어가는, 어, 경우가 나타나는데요. 어, 이런 것도 그렇고 trifecta가 구성이 되는 것 자체가 사실 대통령 후보를 보고서, 후보만 보고서, 어, 투표를 하는 심리가 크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네, 네.
사실 요번에 트럼프가 당선이 된 것도 또 공화당이 trifecta 상하원을 모두 장악할 수 있었던 것도 현재 상태에 대한 반발 심리가 크게 작용한 것인데요. 그래도 또 그러고 나면 이 년 안에 또, 또 그때가 돼서 현재 상태에 대한 반발 심리 때문에, 어, 대통령에 대한 불만 표시로 상원이나 하원 투표에 있어서 또 반대당에다가 조금 더 표심이 옮겨가는 그런 상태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 자, 이, 이따금씩 일어나는 일입니다만은 그 trifecta 상태는 오래 유지되지 않는 것이 역사적인 패턴입니다.
네. 그 의회와 트럼프 행정부 우선순위는 지금 어떻게 전망하고 계십니까?
일단 이번 주에, 어, 공화당 같은 경우 상원 지도부가, 어, 모두 바뀌었습니다. 어, 오랫동안 공화당 상원 원내대표를 한 미치 맥코넬이 원내대표 자리에서 내려오면서 존 툰이라는, 어, 상원 의원이 새로 이제 원내대표가 됐는데요.
네. 네. 네.
그래서 새로 구성된 사-, 공화당 상원 지도부도 또 하원 지도부도, 어, 트럼프 취임 첫 백 일 동안 굉장히 많은 성과를 내야겠다고 적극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까지 주요한 세제 개혁안은 모두 통과시키겠다는 건데요. 이게 또 공화당이라서 세제 개혁에, 어, 총력을 기울이는 것도 있지만 사실 지난 이천십칠 년 트럼프 일 기 때 시그니처 정책이라고 할 수 있었던 트럼프의 세제 개혁 또는 트럼프 감면, 어, 정책이 이제 오, 어, 이천이십오 년 초가 되면은, 어, 선셋, 그러니까 일몰식제가 시도가 돼서 끝, 어, 끝나는, 익스파이어 되는 시점이 다가옵니다.
네.
그래서 마침 트럼프의 이 기가 시작되는 이때에 이것을 연장하다 하자 또는 여기에 있는 감면 혜택을 조금 더 파격적으로 확장을 하자라는 것이 지금 공화당 내부의 인식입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세제 개혁이 일 순위가 될 것이고요.
네.
그리고 그 외에는 현재 쪽지 예산으로 임시 예산안만 계속 통과가 되고 있는데 이것이 트럼프 취임 첫 백 일 기간 안에 발목을 잡지 않도록 그 전에 미리 연장을 하든지 또는 어, 회계연도 이천이십오 년의 예산안을 미리 통과를 시키자라는 움직임이 현재 의회 레임덕 세션에 준비가 되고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오 년마다 개정되어야 하는 팜 빌, 그러니까 어, 농촌 지원, 포괄적인 농촌 지원 예, 어, 예산안인데요. 어, 이게 올해 과연 통과가 될 것인가가 굉장히 많은 이목을 끌었는데 결국 양당에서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계류되는 상태였습니다.
네.
이 또한 트럼프의 첫 백 일 동안 걸림돌이 되지 않게 얼른 통과시키자라는 움직임이 부랴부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가장 핫한 이슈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연일 발표되고 있는 내각 인선입니다. 장성관 정치 컨설턴트께서 보시기에 특히 눈에 띄는 인물들 누구였습니까?
인물들도 굉장히 눈에 띄는데 먼저 지난 이천십육, 십칠 년과 다르게 트럼프 팀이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구나라는 느낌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당선이 되자마자 내각 구성을 이렇게 할 것이다라고 발표를 하고 또 직접 어, 그 인물들과 접촉을 하고 접촉받은 인물들은 어, 현직 의원인 경우 바로 의원직을 사퇴를 하는 등 굉장히 빨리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어, 지난 트럼프 일 기와는 굉장히 대비된다라고 느껴지는데요.
네. 네.
어, 몇 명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국가정보장 어, 아, 디엔아이에는 툴시 개버드 전 연방 하원 의원을 어, 인선한다고 합니다.
네.
이, 이 사람이 눈에 띄는 것은 사실 지난 이천십육 년에 보면 어, 이천십팔 년까지는 민주당 소속의 연방 하원 의원이었고 지난 이천십육 년에 민주당 후보로 대선에 출마를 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을 기점으로 어, 굉장히 트럼프 쪽으로 어, 이 당적을 옮기면서 어, 이렇게까지 자, 어, 이렇게까지 요직에 가는구나라는 점이 굉장히 인상 깊고요.
네.
또 어, 크리스티 노엠 사우스다코타 주지사가 어, Homeland Security, 그러니까 국토안보부 장관으로 임명, 임명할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분은 사실 이천이십사 년 대선에 공화당 후보로 출마를 했다가 실패를 한 경우인데 어, 이, 이 사람이 대선 후보에 출마를 하면서 자서전을 펴냈는데 거기에 굉장히 어, 특이한 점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네. 네.
그중에 한 가지는 본인이 김정은을 만났다라고 주장을 했던 것인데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근거를 제기를 하거나 구체적인 시점을 물어봤을 때 어, 회피 대답을 회피하기만 했죠.
네, 네.
또 그리고 어, 몇 년 전에 자기가 운영하는 농장에서 어, 어린 강아지가 말을 듣지 않는다고 해서 굉장히 좀 처참한 잔인한 그런 예 그런 일화를 굉장히 원색적으로 묘사까지 해서 많은 이목을 끌기도 했습니다.
네, 네. 총으로 쏴 죽였다고 얘기를 했죠. 네.
아, 그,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또 이렇게 공통적인 패턴이라고 할까요? 라고 보면은 어, 비서실장의 수지 와일즈나 또 국무장관을 임명하겠다는 마르코 루비오 상원의원, 그리고 법무장관을 임명하겠다고 하는 맷 게이츠 하원의원 어, 등 보면 굉장히 플로리다 기반 또는 플로리다 출신 인물들이 많습니다.
네, 네.
마르코 루비오의 경우에는 국무장관에 어, 입각을 한다면 연방 상원 그 의원 그 자리가 공석이 되고, 연방 상원 의원 자리 같은 경우는 공석이나 보궐이 발생하면 어, 그 해당 주의 주지사가 남은 임기 동안 임시로 임명을 할 수 있거든요. 아, 아, 일례로 지금 뉴저지 상원 의원 중 한 명도 어, 연말까지는 주지사가 임시로 임명한 어, 상원 의원이 있죠.
네.
그래서 그 자리에 트럼프가 어, 루비오가 입각을 해서 자리가 빈다면 본인의 며느리인 라라 트럼프, 현재 공화당의 공동의장을 맡고 있는데 이 사람을 임명을 해줘라라고 어, 물밑에서 압, 압력을 행사하고 있다라는 어, 그런 소식이 있습니다.
네.
또 맷 게이츠 같은 경우는 사실 어, 법무장관의 임명이 될 것이다라는 소식이 나오자마자 바로 그날 어, 연방 하원 의원직에서 사퇴를 했어요.
네.
근데 그 타이밍이 왜 이렇게 빨랐냐라고 사람들이 나오는데, 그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어, 의회 전문 매체인 펀치볼 뉴스에서는 사실 이번 주 금요일에 어, 하원 하원 윤리위원회에서 맷 게이츠 의원에 대한 지난 사 년 동안의 조사 결과를 발표를 하고 이것을 어, 대중에 공개할 것인지 표결에 붙일 것이다라는 예사, 어, 예정이 있었습니다.
네.
맷 게이츠 의원은 여러 가지 탈세 탈루 혐의와 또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 어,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성비위에 대해서 조사를 받고 있던 상황인데, 그래서 트럼프가 어, 맷 게이츠를 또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서둘러서 인선을 발표를 하고, 그래서 어, 연방 현직 의원직에서 사퇴할 수 있는 명분을 또 쌓아준 것이 아니냐 하는 그런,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네.
또 동시에 그렇다 하더라도 맷 게이츠 의원은 사실 하원에서는, 하원에서도 그렇고 또 상원에서도 많은 공화당 동료 의원들도 별로 조-, 곱게 보지 않는 시선이 많습니다.
네.
게다가 지난 매카시 하원 의장의 사-, 사임을 와, 시-, 주도했던 그런 인물이기도 하기 때문에 사실 게이츠 전 의원 같은 경우는 어, 상원에서 과연 인준이 될 것인가, 어, 굉장히 회의적인 시각이 굉장히 팽배한 것도 사실입니다.
네. 지금까지 미국 정치 브리핑 뉴저지 민주당 대의원이자 원보트 코얼리션의 대표활동가 장성관 정치 컨설턴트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